예금금리 2%대로 떨어졌는데 연 4.95% 복리이자에 국가가 보증까지 해주는 상품이 있다고요? 네, 진짜입니다. 11월 11일 청약 시작하는 개인투자용 국채. 놓치면 1년 기다려야 합니다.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개인투자용 국채, 정부가 개인 투자자를 위해 발행하는 저축성 상품이에요. 핵심 특징 3가지. 첫째, 국가가 보증하는 무위험 자산. 예금자보 5천만 원 걱정 없어요. 둘째, 복리로 이자가 쌓여요. 표면금리, 가산금리를 합산해서요. 셋째, 2억 원까지 분리과세 혜택. 세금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11월 청약 발행 규모는 총 1,400억 원. 5년물 900억 원. 10년물 400억 원. 20년물 100억 원. 지금 예금금리가 얼마나 떨어졌는지 아세요? 8월 기준 2.49%. 작년 12월 3.21%에서 계속 하락 중이에요. 반면 개인 투자용 국채는 오히려 금리가 올랐어요. 20년물 6월 4.38%, 11월 4.95%. 10년물 6월 3.67%, 11월 3.95%. 5년물 3.22%. 20년물에 2억 원 투자하면 20년 후 만기 시 수익률 98.9%. 세전 원리금 약 3억 9,795만 원. 세후에도 무려 3억 6,947만 원. 예금에 넣어뒀다면 절대 불가능한 수익이죠. 그런데 왜 지금 투자해야 할까요? 핵심은 바로 분리과세 한도. 분리과세 2억 원 한도는 생애 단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금리가 높을 때 써야겠죠? 작년 10월부터 금리 하락 사이클이 시작됐고 앞으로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분리과세 혜택이 2027년 말까지라고 해도 실제 수익률로 보면 2025년 지금이 가장 유리한 시점. 누적 청약 금액만 벌써 1조 8,200억 원. 많은 분들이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11월 11일 청약 시작. 12월엔 청약이 없으니 올해 마지막 기회예요. 안전하게 재테크하고 싶다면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